짜잔! 제가 어, 컵을 샀어요. 제가 약간 갬성갬성한 composition 느낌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약간 요런 느낌 좋아하고 또 요런 느낌 굉장히 black and white 너무 좋아해서 컵도 이번에 black and white로 사봤거든요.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되게 친환경적인 포장으로 왔네요. 기대가 됩니다. 엄청 많이 담아주셨네요. 역시 컵이라 그런지 깨지지 말라고 엄청 감아주셨습니다. 와, 짱 많아. 이거 봐요. 이거 거의 이불 덮고 자도 되겠는데요? 짜잔! 와, 너무 이쁜데? 와. 근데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점이 여기에 너무 많이 몰렸다. 예쁘다. 생각보다 되게 작은데요? 되게 좀 뭐랄까 물 한 두세 모금 마시면 끝날 것 같은 그런. 아무튼 되게 예쁩니다. 근데 되게 좀 잡기가 좀 약간 불편해요. 여기에는 이제 부수적인 것들 넣고 다니려고 제가 이거 갖고 왔습니다. 일단은 붕대, 손에다가 이렇게 둘둘둘 마는 붕대랑 인덱스 필요할 것 같고요. 포스트잇 이런 거 하나, 그리고 빗도 필요할 것 같아서 립밤이랑 이거 바세린 립밤인데 좋아요. 은근 많이 썼네요. 그리고 요 기름종이 필수죠. 제가 지성이라 가지고 기름종이 필수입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머리끈. 이 머리끈은 필수예요. 실습할 때 머리 묶고 해야 돼서 이거 요렇게 들고 다니면 다 이렇게 난리 나니까 지퍼백에다 넣어줄게요.
요 손톱깎이도 귀엽죠? 요거 에이블리에서 샀던 건데 이거 하나에 오천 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다니겠습니다. 넣어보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필요한 머리끈부터 쇽! 손톱깎이도 넣고 기름종이 넣고 오리빗 챙기고 붕대 밥 넣고 그 다음에 인덱스는 빼서 넣겠습니다. 이거 요렇게 안에다가 넣어놓을게요. 근데 요것도 빼서 볼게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학교 갈 때 필요한 아이들 챙겨봤고요. 뒤에는 요렇습니다. 테트리스를 아주 잘했죠? 요렇게 챙겼습니다. 안녕.